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 가운데 날마다 동행하고 함께 거하는 귀하고 복된 은혜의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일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 이틀 전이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어떻게 속임수를 써서 예수를 붙잡아 죽일까 하고 궁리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들은 백성이 소동을 일으키면 안 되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베다니에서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에 머무실 때에 음식을 잡수시고 계시는데 한 여자가 매우 값진 순수한 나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리고 향유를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 그런데 몇몇 사람이 화를 내면서 자기들끼리 말하였다. 어찌하여 향유를 이렇게 허비하는가? 이 향유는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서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었겠다. 그리고는 그 여자를 나무랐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가만두어라. 왜 그를 괴롭히느냐? 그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했다. 가난한 사람들은 늘 너희와 함께 있으니 언제든지 너희가 하려고만 하면 그들을 도울 수 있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였다. 곧 내 몸에 향유를 부어서 내 장래를 위하여 할 일을 미리 한 셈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온 세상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서 사람들이 이 여자를 기억하게 될 것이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예수를 넘겨줄 마음을 품고 그들을 찾아갔다. 그들은 유다의 말을 듣고서 기뻐하여 그에게 은돈을 주기로 약속하였다. 그래서 유다는 예수를 넘겨줄 적당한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 아멘. 예수님을 향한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의 미움은 극에 달하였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단단히 결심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따르는 무리들이 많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 모이는 유월절 명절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일을 꾸몄다가는 혹여라도 백성들을 자극하여 자기들에게 손해가 될까봐 걱정하면서 명절에는 그런 일을 꾸미지 말자라고 피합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원래의 뜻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죠. 명절에는 일을 꾸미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일이 진행이 되어 명절 바로 전날에 갑작스럽게 예수님을 죽일 수밖에 없게 되고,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율법을 어겨가면서 야밤 재판을 벌여가며 예수님을 죽입니다. 그런데 우려했던 민란과 폭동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도리어 십자가에 매달려 죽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민중들의 시선과 마음이 급속도로 얼음장처럼 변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이러한 반응에 굉장히 고무가 되었습니다. 자신들의 뜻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뜻대로 일이 이루어가고 있었던 것은 누구의 뜻대로 일이 이루어져 가고 있었습니까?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일이 이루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의 미움, 살의, 그리고 백성들의 배신과 변덕스러움, 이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예수님의 죽음이 반드시 유월절에 이 명절에 일어나도록 하셨고, 그리하여 온 세상 죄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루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들의 계획과 그 죄까지도 사용하셔서 결국에는 당신의 뜻을 이루시고야 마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 때때로 하는 일마다 꼬이고 뭔가 제대로 풀리지 않고 마치 악마가 나를 잡아먹으려고 덤벼드는 듯한 암담한 일을 만나더라도 야, 이젠 내 망했다 라고 너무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괴롭히고 공격을 해도 그러나 결국 이를 성취하시는 주인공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사탄의 그 죄와 모략까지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도구로 바꾸어 버리시는 줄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국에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고야 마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신하고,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되는 존재가 누구입니까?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을 보면 무엇을 두려워했습니까? 사람들을 두려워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구약 성경의 전문가가 아닙니까? 말씀의 전문가죠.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눈에 보이는 사람들 눈치를 보고 사람들을 두려워했다라는 것. 여러분, 이게 진짜 얼마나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되는 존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물론 이 세상에 힘센 사람들 있죠. 내 목숨줄을 쥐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사람들도 있죠. 그런 사람들 신경 쓰이죠. 두려워지기 시작하죠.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그들이 두렵다 할지라도 진짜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는 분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그리고 몸은 죽일지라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이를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도 몸도 둘 다 지옥에 던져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이후, 이 세상이 끝난 다음 세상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이 세상 이후를 우리는 준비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기껏해야 팔십 년, 구십 년의 인생이지만은 죽음 이후의 삶은 팔백 년, 구백 년 정도가 아니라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는 반드시 영혼까지도 멸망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정의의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 하실지 그 평가를 신경 쓰면서 삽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지 그 날을 신경 쓰면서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완전히 반대가 되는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름도 나오지 않는 한 여인입니다. 예수님께 향유를 붓는 이 이야기는 네 복음서에 다 나오는 내용인데요. 그런데 세부적으로 조금 조금씩 다릅니다. 좀 소개를 해드리면 마태복음에는 이십육 장에 나오는데요. 마가복음의 기록과 가장 일치합니다. 베다니 문둥병 환자인 시몬의 집에서 한 여인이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으로 기록을 합니다. 누가복음의 기록은 가장 다른데요. 마태와 마가복음이 이 이야기를 고난주간에 일어난 일로 기록하는 것과는 달리 예수님의 사역의 초반부에 일어난 일로 누가복음은 칠 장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죄 많은 한 여인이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머리가 아닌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는 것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마태, 마가복음과 같은 때에 일어난 일로 십이 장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이 일이 유월절 엿새 전에 일어난 일로 보기 때문에 마가복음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이 일이 유월절 이틀 전의 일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유사한 일, 즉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나 발에 향유를 붓는 이 일은 한 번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적어도 두 번 이상은 세 번 정도 일어난 일로 보이는 거죠.
자, 오늘 우리는요, 그런데 이 뭐 다른 몇 번이냐, 언제냐, 뭐 뭐가 같냐 이런 거 따지지 않고요. 이 여인의 행동, 즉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에게 붓는 이 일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중심으로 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여인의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어이없는 낭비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사절에 보니까 몇몇 사람들이 화를 내면서까지 자기들끼리 쑥덕거리죠. 어찌하여 향유를 이렇게 허비하는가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판단과 말이 완전히 잘못되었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들의 판단이 훨씬 더 상식적이고 타당합니다. 그러나 지금이라고 하는 이 특수한 상황 속에서 이 여인의 행동을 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점을 분명하게 칠 절과 팔 절에서 짚어주고 있죠. 칠 절을 보면 가난한 사람들은 늘 너희와 함께 있으니 언제든지 너희가 하려고만 하면 그들을 도울 수 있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팔 절, 이 여자는 자기가 할 일, 할 수 있는 일을 하였다. 곧 내 몸에서 향유를 부어서 내 장래를 위하여 할 일을 미리 한 셈이다. 이 여인은 자신의 전부를 예수님에게 드리기를 원하셨던, 원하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거, 그거 맞는 말인데, 하지만 이 여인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일은 너무나도 귀한 일이라는 거죠. 이 여인은 자신의 전부를 예수님에게 드리기를 원하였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것도 중요하고 이 향유를 가지고 다른 좋은 일을 하는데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이 여인은 지금은 온전히 예수님에게 전부를 바치고자 했던 것이죠. 이 행동이 비합리적일 수도 있고 납득이 잘 안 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은 이 여인은 자신의 마음의 소리를 따라 단 한 가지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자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위하자는 마음이었습니다. 우리 주위에도 보면 합리적인 논리로는 설명이 안 되는 그러한 모습을 종종 보게 되죠. 어떤 분은 좋은 학교를 나와서 얼마든지 남부럽지 않게 승승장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잘 나가는 성공을 다 접어버리고 사역자의 길로 가거나 선교사로 헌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남들은 말할 수 있죠. 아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는 게 꼭 목사여야 돼? 꼭 선교사여야 돼? 그럴 이유는 없잖아. 오히려 세상 속에서 제대로 예수 믿는 모습을 보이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그게가 선교 현장 아닌가? 라고 말할 수 있죠. 여러분, 그 말 틀린 거 하나도 없습니다. 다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에 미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꺼이 비합리적인 결정마저도 내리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단 하나입니다. 예수님께 나의 전부를 드리고 싶다. 예수님께 나의 최고를 드리고 싶다. 예수님께 나의 온 마음과 목숨을 드리고 싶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사랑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여인처럼 우리의 전부를 주님께 쏟아붓기를 원합니다. 이것 재지 말고 계산하지 말고 주님께서 부르신다면, 주님께서 원하신다면, 주님을 위한 길이라면 또라이라는 말을 들, 듣더라도, 아, 너 왜 그렇게 별나? 라는 소리를 듣더라도, 꼭 그렇게 해야 돼 라고 하는 소리를 듣더라도 온전히 주님께 우리의 최고를 쏟아붓는 그런 믿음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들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우리 함께 묵상하고 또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나도 이 여인처럼 나의 전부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받아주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계속하여 어, 편찮으신 분들 마음 가운데 어, 참으로 새기시면서 우리 함께 중보하는 기도 꼭 드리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또 세계 각처에 흩어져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네. 나 성령님과 새날을 여네. 그 선한 능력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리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내 새로워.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능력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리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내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불꽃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세상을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능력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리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내 새로워. 그 선한 능력 우리 감싸시니 믿음으로 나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내 새로워. 하루 또 하루가 내 새로워. 하루 또 하루가 내 새로워.